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생활템은 좁은 공간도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코멧 이동식 틈새 선반입니다. 이 제품은요, 주방, 욕실, 세탁실처럼 애매하게 남는 공간을 효율적인 수납 공간으로 바꿔주는 정말 똑똑한 아이템이에요. 삼 단 구조로 설계되어 세제, 수건, 양념통, 생필품 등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. 하단에는 바퀴가 달려 있어서 청소할 때도 쓱 밀기만 하면 끝! 무게도 가벼워서 어르신이나 여성분들도 손쉽게 옮길 수 있어요. 특히 재질이 튼튼하고 습기에도 강해서 욕실처럼 습한 곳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조립도 정말 간단해요. 공구 필요 없이 손으로 조립만 하면 끝! 혼자서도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. 좁은 틈 그냥 비워두셨나요? 이제는 그 공간까지 알차게 채워보세요. 당신의 집이 더 넓어지고 더 깔끔해질 거예요. 코멧 이동식 틈새 선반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